그분의 손, 그분의 영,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손이 바로 그렇다. 우리는 아버지 같이 해주세요. 혼자서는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하기에는 너무 커요 라고 말한다. 그리고 그분의 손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을 시도하기 위해 믿음을 가지고 발걸음을 떼어놓는다. 그런 다음 우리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서 하셨다. 그 누구도 아니다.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내게 할 말을 주셨으며 능력을 주셨다. 모든 것이 정말 멋지다 라고 외치게 된다. 우리를 떠받치면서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넘실거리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신뢰를 결코 잊을 수 없는 완벽한 경험으로 바꾸어 주신다. 바울은 이렇게 말한다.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나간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서 났느니라. 저가 또 우리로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해 하셨으니. 고린도후서 3장 5절에서 6절 말씀. 아멘.